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저번에 그 마피아 카드 강화를 했는데 또 지령이 안 <laughs> 나와서 이번에 또 모았어요. 이게 진짜 카결을 얼마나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. 여러분 그래서 잡소리 말고 바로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아마 8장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바로 헛소리 말고 강화 갑니다. 아, 제발 지령 좀 떴으면 좋겠어요. 진짜 지령이 너무 안 떠.
지방령 떠라.
자, 카드 마지막으로 확인하고 갑니다.
앙탈 뭐냐.
하나. 오! 벌써부터 빨간색. 좋죠? 자, 한번 확인해 볼까요?
난 안 좋은데.
뭐가 떴을까? 은폐인가? 은폐 아니지 이거는?
돈을 얼마나 지른 거냐 흑우야.
아, 진짜 은폐 떴나? 아, 안돼. 아, 또 은폐 떴네요. 아, 왜 이렇게 은폐 많이 뜨지? 은폐 솔직히 너무 쓰레기인데 너무 많이 나와요.
이번 역은 함정.
아, 진짜. 자, 두 번째 갑니다. 저번에 제가 영상을 제 걸 보니까 너무 쓸데없는 말도 많고 직원도 너무 쓸데없네요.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.
<laughs> 바로 강화 갑니다. 강화! 오, 빨간색이다. 뭐가 떴을까요?
시한부 떠라.
또 은폐 아니겠지 설마. 수습, 야습, 아, 야습 같은데? 제가 야습이 없군요. 아, 야습 떴네요. 다음 거 갑니다. 잡설 바로 치우고 바로 강화 갑니다. 자, 확인하고 강화! 오, 빨간색. 오, 왜 이렇게 빨간색만 잘 뜨지? 아, 좀 지령 나와라. 오, 대박이다. 헤헤헤, 여러분 부럽죠? <laughs> 바로 다음 거 갑니다, 여러분.
왜 이러는 걸까요?
미쳤습니까 휴먼.
강화 바로 가요.
구독 취소합시다.
아, 근데 기분 개 좋다. 테마가 잘 안 뜨긴 하는데 아무튼 바로 강화 갑니다. 강화! 아, 흰색. 흰색은 여러분 자, 나중에 모아서 다시 볼게요. 자, 다음 강화. 아, 뭐 하는 거야? 자, 강화해봅시다. 자, 카드. 광기. 아, 어쩔 수 없어요. 갑니다. 광기도 있는데. 지령? 오, 진짜 빨간색이다. 뭐가 떴어요? 테마가 하나 떴고. 오, 테마 또 떴는데?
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?
와, 여러분 오늘 강화 잘 되는 것 같아요.
돼지 같은 놈.
혹시 강화하실 분 오늘 하세요. 저 같은 머저리도 강화 뜨는 거 보면 오늘 날입니다. 바로 강화하십시오. 자, 다음 강화 갑니다. 근데 확실히 지령은 안 주네요. 이게 제가 보조의 지령이 많아서 그런지 몰라도 여튼 강화합니다. 강화! 오, 빨간색. 오늘 왜 이래? 빨간색은 원래 잘 뜨나? 야습 또 떴네요. 잠깐만요. 한 번만 확인해 볼게요.
야습 맞네요, 야습. 자, 다음 거 갑니다. 시간이 없어요, 여러분. 빨리 강화해버려야 돼요. 운이 좋을 때. 자, 확인하고. 고무 3개. 지령. 오, 빨간색이다. 뭐 떴지? 아, 암구. 이거는 좋은 것 같지가 않은데. 자, 마지막입니다, 여러분. 자, 강화 갑시다. 아, 이거 가게한다고 정말 힘들었는데 갑니다. 강화! 아, 흰색. 자, 그럼 흰색 뭐 떴는지 한번 체크해 봅시다. 독심수, 독심, 독심 하나 떴고요. 백다 떴고요. 위증 하나 떴고요. 제가 지금 흰색이 두 번 떴는데 독심술이랑 위증 뜬 것 같아요. 여튼 오늘 퇴마 2장 굉장한 수확이었다. 여러분, 제가 다음에 그 마피아 5티어 강화를 좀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, 제가 바로 또 2000 카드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오, 냉정 마피아 좋고요. 별로고. 오, 마피아 많이 나오네. 좋고요. 아, 야습. 왜 이렇게 야습이 많이 나오지? 마담, 테러, 도둑, 교주. 자, 다음 카드깡 뭐가 뜰까요? 냉정 도둑. 우와, 와, 대박이다. 이거 유품만 구마로 바꿀 수 있으면 대박인데 이거? 여튼 다음 거 갑니다. 이게 위증 비스트맨 정말 쓸모없고요. 냉정과학자 좋죠. 아, 배심원. 3T가 많이 나오긴 해야 되는데 뭐 이거는 사실 엄청 좋아해야죠. 마지막입니다. 건달, 영매, 사탄, 아, 유언과학자. <laughs> 뭐였지? 경찰, 사탄, 군인, 도굴꾼, 마피아. 마피아 카드가 참 안 나오네. 숙명이자. 숙명이자는 저희가 지금 카드가 좀 필요해요. 여러분, 저번에 이어서 제가 마피아 강화 6번 더 해서 14연 강화로 이번에 진짜 확실하게 준비했습니다. 바로 강화 가도록 하겠습니다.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
자, 처음 거 갑니다. 자, 처음 거 강화.
잠깐만요. 저 녹음하고 있죠? 오케이. 자, 바로 갑니다. 강화! 오! 빨간색 처음부터 바로 떴네요. 이제는 빨간색이 떠도 막 야습 이런 게 너무 많이 뜨니까, 아, 이거 또 야습 뜬 것 같은데. 제가 나중에 아, 이거 뭐가 뜬지도 모르겠네. 이제는 아마 야습 뜬 것 같아요. 다음 거 강화 가도록 하겠습니다.
이게 무슨 소리야? 또 졌어!
제가 나중에 어차피 이게 지금 마피아 카드가 너무 많아서 아, 이거 카드랑 돈을 얼마 쓴지 모르겠어요. 여튼 강화 갑니다. 강화! 오, 빨간색 또 떴다. 뭐가 떴을까? 위선 떴네요. 이거는 좋네요. 퇴마는 원래 있던 거고, 아, 예. 아, 승부수랑 위선 떴네요. 저 승부수가 없거든요. 자, 또 강화 갑니다. 자, 갑니다. 강화! 아, 흰색 아예 안 볼 거예요. <laughs> 아니, 강화를 너무 많이 하니까 흰색이 어차피 거지인 걸 알고 있어서 강화를 볼 이유가 없어요. 뭐야 이거. 미친 짓 할 뻔했네.
지령만 뜨지 마라.
자, 다시 강화 갑니다. 자, 강화 갑니다. 강화! 오, 빨간색. 아, 제발 지령 한 번만 떠라. 아, 이거 퇴마 또 떴나? 퇴마 떴으면 사실 개 좋은 건데. 아, 이 카드가 너무 많... 아, 퇴마 뜬 것 같은데? 아, 지령은 안 뜨나? 여러분, 지령은 안 뜨나 봐요. 아니, 아, 진짜 운영자님 너무한 거 아니에요? 저 몇 개로 강화하고 있는데 지금. 자, 또 강화 갑니다. 아, 여러분, 지령은 네, 흰색은 뭐 볼 필요도 없고요. <laughs> 진짜. 뭐야. 나 또 미친 짓 할 뻔했네. 왜 이러지? 강화. 아, 진짜 50 강화 노지령은 너무하잖아. 지령 나와라. 아, 여러분 진짜 50트 1지령도 아니면은 너무한 거예요. 솔직히 퇴마 감사하긴 한데 너무하잖아요. 여기서 뜨겠죠? 뜨길 바랍니다. 지령! 오, 빨간색이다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체크하고. 아, 강화를 못 아, 수습 같은데. 여러분, 수습의 냄새가 나거든요. 수습 맞는 것 같아요. 지령, 여러분 지령은 안 나오나 봐요. 이번엔 다 강화하고. 아, 진짜 너무하네요. 여러분, 제가 다음에 루블을 좀 많이 모아서 지령 지금 지령 없지만 퇴마 한 3장 있고, 그리고 위선이 한 장 더 나와서 그거랑 이제 나머지 거 강화를 하면은 아마 한 7번 연속으로 마피아 5티어 강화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거 하려면 돈도 많이 모아야 돼서 여튼 그것도 좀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올게요. 안녕.